안녕하세요. 오늘은 모스크바예요. <clears throat> 자, 긴말 필요 없고 천천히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선체 체력은 육만 오천사백, 정규 트리 순양함 중에는 가장 많아요. 그리고 시타델, 아니 장갑, 시타델은 백오십오 밀리미터인데 툭 튀어나와 있어요. 엔간에선 털려요. 어, 물 위에 툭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엔간에선 털려. 그리고 선수는 이십오 밀리미터인데 십오 인치에도 털려요. 대신 상판이 오십 밀리미터예요. 야마토 탄까지 튕길 수 있다는 거지. 철갑탄. 그리고 여기, 여기가 이십오 밀리미터인데 여기 시타델 벨트랑 이어진 곳은 오십 밀리미터예요. 이게 뭔 뜻이냐? 직, 여기서 직선으로 와가지고 오는 철갑탄은 튕길 수 있어. 대신 위, 위로 맞으면은 과관통이라던가 관통이라던가 아니면은 위로 쭉 떨어져가지고 시타델이 털릴 수 있어요. 이건 운빨이야. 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잘해줘야 돼. 예, 엉덩이도 여기 이십오 밀리미터고 오십 밀리미터는 여기까지 있고, 엉덩이 조심해 주시고. 음, 그리고 아까 상판이 오십 밀리미터라고 해주, 해드렸는데, 어, 철갑 급폭에는 털려요. 한 방에 훅 가. 조심해 주시고. 음. 그리고 방래는 이십팔, 순양함 중에 제일 높긴 한데 그렇다고, 어, 나 방래 없다 하고 나대지 마시고, 아픈 건 아픈 거니까. 그리고 주포, 주포는 일단 가장 큰 특징은 저각의 고속이야. 예, 포구탄속이 구백팔십오 미터 퍼 세크야. 예. 순양함, 정규트리 순양함 탄속 중에서는 가장 빨라. 근데 저각이야. 저각이 뭔 뜻이냐? 엔간한 솜도 제대로 못 넘겨요. 자, 자리 잡았을 때 만약에 요 앞에 자그마한 솜이 있잖아? 못 쏴. 못 쏴. 좀 뒤로 가줘야 돼. 좀 뒤로 가줘야 돼. 어. 디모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제대로 섬에 꼬라 박고서는 머리 보호하면서 어느 정도 쓸 수 있는데 얘는 진짜 아휴, 뒤로 좀 가야 돼. 그렇다고 자리 잡기가 좀 빡센 것도 아니고 그것만 조심해 주시면 되고, 장전 속도는 구 점 일 초, 장전기 끼고, 회전은 삼십일 점 일 초. 그리고 뭐 분산도는 딱히 의미가 없고, 어차피 분산도는, 분산도가 뭐, 분산도는 시까마니 그건 어차피 운빨이야. 운 좋은 사람은 쏴도 다, 잘 뭉치고 잘 맞아. 그리고 고폭 데미지는 삼천백에다가 화재율은 십칠 퍼센트. 여기서 화재율 찍고 깃발 다 꽂으면은 이십 퍼센트예요. 응. 이거 그냥 생이야. 노멀. 그리고 철갑 데미지는 오천팔백. 사거리는 이십 킬로미터. 에, 그리고 얘 철갑이 좋아. 응. 어차피 구경빨로 나오는 철갑이니까 멀리 있는 순양함 시타도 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대공은 별 볼 일 없어요. 구려. 진짜 구려. 대공 강화를 켜도 이건 거의 자함 방어용이야. 아니면은 주변에 있는 함선들 그냥 분산도만 그냥 퍼트려 주는 거, 그 정도. 자, 대공사거리 끼고 기초고등 찍고 할 수는 있는데 그러면은 스킬 포인트가 너무 아까워. 하고 싶으면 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기동 최대 스피드는 삼십사 점 오. 이거 선의 반경은 천오십 미터. 예. Rudder shift 이거 전타 시간은 팔 점 칠 초. 위장은 위장 세팅하고, 어, 위장 세팅하고 해요. 하고 십삼 점 팔 킬로미터, 대공은 구 점 삼. 연막 내에서 포격 피탐은 십이 점 칠. 이건 이 정도면 됐고, 소모품은, 어, 그냥 평범한 댐컨이랑 대공강화 소나가 있어요. 소나는 평범해. 어. 대공강화도 평범하고, 그리고 레이더, 소련제 레이더예요. 사거리는 십일 점 칠. 그리고 지속시간은 이거 레이더 equip 끼고서는 삼십 초. 낄 게 없어요. 이거 equip은 이거밖에 없어. <clears throat> 그리고 수리반도 평범해. 응. 이제 모듈, 아, 모듈이라네. Equip. Equip은 일 번은 이거밖에 낄 게 없고, 예, 주무장 강화. 이 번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레이더 equip, 레이더 강화. 없으면은 일단 이거 도주, 일단 끼시고, 뜨면은, 아니, 먹으면은 이제 이거 끼고.
삼 번은 자, 대공강화, 대공사거리 강화 끼셔도 되고, 근데 보통은 이거 조준기를 끼지. 삼 번은 전타. 이거 이 사, 이 오 번이지. 어, 오 번은 전, 예, 위장을 끼셔도 되고 전타를 끼셔도 돼. 대신 전타를 끼면은 그만큼 위장이 낮아지겠지? 줄어들겠지? 아니, 커지지, 위장이. 예. 피탐지가 커져요. 대신 이건 그만큼 컨-, 컨트롤을 잘해줘야 돼. 예. 빠릿빠릿하게. 마지막 육 번은 장전기 끼셔도 되고 사거리 끼셔도 돼요. 선택이야. 이건 선택이야. 음. 이거 끼, 껴도 이거, 이거 대공 강화를 끼셔도 되긴 되는데, 어, 추천을 안 해. 이거 끼느니 차라리 디모인이나 우스터나 미노나 그로조보이 끼지. 얜 추천 안 해. 그리고 스킬. 기본적으로, 기본적인 것만 알려드릴게. 이거 타겟팅, 이거, 이거라던가 아니면 이거 incoming fire alert. 예. 이게 포격, 이거 그거였나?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씨. 이거 둘 중 하나 찍으시고, 아드레날린 찍으시고, 그 다음에 감독관 소모품 하나씩 늘려주는 거, 그리고 위장. 기본적인 건 이거야. 예, 근데 주포회전은 보통 기본적인데 주포회전은 왜 말을 안 하냐? 이건 선택이야. 모스크보, 아, 모스크보? 모스크바 그 포지션이 특, 특성상 중장거리예요. 초반은 점점 갈수록 줄어드는 건데, 얘는 중장거리인 만큼 주포를 회전할 그, 아, 음, 적어! 어, 적어. 배가 더 많이 움직여. 좀만 움직여도 돼, 주포는. 아, 이건 그래서 선택 사항이고, 이거 선택 사항이고, 나머지는 그냥 다 찍으시면 돼요. 근데 당신은 왜 이거 이렇게 찍었어요 하는데 추가 옵션이 붙어 있어가지고, 음, 그냥 추가 옵션 좀 보려고 그냥 찍은겨. 어, 딱히 딴 뜻 없어요. 딴 뜻 없어? 어. 아, 이건 있다. 이게 댐, 댐컨 쿨타임을 줄여주는 건데, 이걸 찍고 지금 모스크바 댐컨 쿨타임이 사십팔 초예요. 근데 여기다가 이거 노벰버 있잖아. 이거 쿨타임 줄여주는 거, 이거 끼고 째고, 어, 팔방미인 이걸 찍으시면은 쿨타임 여기, 여기서 또, 또 줄어들어. 어, 사십이 초가 돼.
맞나? 사십이 초? 이게 전체도 줄이고 있나? 어째 계산상 사십이 초야. 어, 구축함이 돼. 구축함이 된다고. 좋아. 어. 근데 안 쓰지. 어, 스킬 포인트 아까우니까. 대충 기본적인 것은 이 정도면 됐고, 이제 리플레이 보면서 합시다. 자, <clears throat> 맵은 Sea of Fortune. 조합은 뭐 그냥 어. 솔직히 조합은 딱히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랜덤이니까. 근데 구축함이 다섯 대네. 젠장. 근데 조합은 뭐 비슷비슷하니까.
我ら霧は兵器だ。それ以上でもそれ以下でもない。
일단 뭐가 됐든 시작하면 자리 잡는 게 중요해요. 근데 나는 A에 가까우니까 A로 가는 거지. 보통 B로는 안 가요, 이 맵에서. B는 가는 곳이, 아니, 갈 곳도 정해져 있고 탈출할 곳도 정해져, 정해져 있어가지고 죽을 확률이 높아. 그래서 일단 스폰 지, 예, 지역에 맞게 일단 A로 가는 거죠. 좀 빨리 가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모스크바가 좀 커요. 크고 선의 반경도 크고, 어? 다 커. 근데 오십 밀리미터 상판 덕에 어느 정도 나댈 수가 있어. 그래, 깝죽거릴 수가 있지. 너무 깝죽거리시면 안 되고,
センサーが遠距離 で敵艦 影を
일단 걸려도 쫄지 마시고, 안 쪼는 게 중요해. 쫄면 안 돼. 이제 먼저 가가지고 모스크바 좋은 점이 그거야. 일단 기본적인 레이더보다 사거리가 커요. 아, 넓어.
霧の艦隊です。
그래가지고 레, 레이더를 까가지고 이렇게 도와줄 수 있지. 일단 쭉 달려요. 이제 초반에 구축들이 싸울 때는 레이더 잘 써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私が相手してやろう。
이 녀석 좋은 점이 일단 포구 탄속이 빨라. 예. 그리고 그냥 빨라 탄이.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미드션만 잡히면은 멀리 있는 녀석도 금방금방 맞출 수가 있어요. 그게 좋은 점이야, 모스크바는.
霧の艦隊です。
이제 여기서 head-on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일단 불 붙이는 게 중요해. 뭐가 됐든 불부터 붙여. 그 다음에 철갑을 쏘든 뭘 쏘든 상관없어. 봐, 이거 이거 섬 있는데 이건 못 넘기잖아. 이제 이렇게 돼도 보통 맞아서 데미지가 들어오면은 여기 이십오 밀리미터를 맞던가 아니면 뒤에 이십오 밀리미터를 맞던가 이런, 이런 데를 맞아서 그래.
私 た ちの艦隊が 優勢だ な。
아니면 상판대기를 여길 맞아서 그런가.
霧も 甘く見られたものだ。
상부 구조물 쫄 거 없어. 그냥 들이대. 그냥 엔간해서 시타 안 털려. 이제 이제 와리가리를 쳐주는 거지. 예, 이제 또 불 꺼진 거 같다 싶으, 꺼질 때 됐다 싶으면은 다시 고폭탄으로 불 붙여주시고
敵戦艦撃沈。これが霧の戦い方だ。
이제 다시 자리 잡으러 가는 거지. 그냥 다닐 때는 빨리빨리 다녀줘야 돼. 사거리에 든다고 해가지고 거기서 자리 잡고 쏘면 안 되고 바로바로 움직여줘야 돼.
援護射撃を任
얘가 아무리 전함급 피탐의 어, 크기를 가졌다고 해도 얘, 얘는 일단 순양함이야. 응? 디모인처럼 아군 도와줄 곳 있으면 빨리빨리 가줘야 돼요.
캡할 땐 캡해주고. 얘는 어차피 레이더도 가지고 있고, 어? 가질 건 다 가지고 있어가지고 깡으로 밀면 돼. 그리고 레이더 써줄 때 될 수 있으면 말해주고. 레이더가 겹칠 수, 겹칠 때가 있어. 어, 말 안 해, 말 안 해주고 썼다가 주변에 있는 레이더함까지 같이 써가지고 겹칠 수가 있어요. 어? 이때 될 수 있다면은 나 레이더 썼다 꺼졌다 그거를 말해주시고. 어디 보냐 너. 아니 어딜 봐. 예. 돌고 있구나. 솔직히 모스크바는 전함 상대로는 고폭만, 고폭만 써줘도 돼요. 어. 불딜로 잡으면 돼. 구축 잡을 때도 보통 불딜이고 서로 머리 밀면 그냥 다 불딜이야.
全艦優先攻撃目標を指定する。
네, 레이더 쿨 타임 얼마 남았다 먼저 알려주는 거지. 그러면은 옆에서 디모인이 대충 알아들, 알아들을 거야. 어. 머리가 있으면 알아, 알아, 아니, 알아듣겠지.
霧の艦隊へ告ぐ。援護射撃を任せた。
어, 이런 상황에선 보통 구축함을 먼저 죽여줘야 돼요. 뭔 상황이 됐든 가까이 있는 거부터야. 살아있으면 빡치는 애들.
私たちの艦隊が優勢だが、霧も甘く見られたものだ。タナトニウム反応、前方から魚雷が接近中。
모스크바 탄은 그냥 자체가 너무 좋아가지고 대충 쏴도 맞아요. 어. 대신 탄속이 빨라가지고 기존에 쏘던 애들이랑 좀 다르지.
対空防御 システムフルモードで迎撃。
이렇게 레이더 써주시고 안 보이면
優先攻撃目標を指定する。
키면 켰다고 말해줘야 돼. 안 그러면 여기 있는 디모인이 또 켰을겨? 켰을라나 안 켰을라나 모르겠다. 말해주는 게 좋고. 또 쭉 가 이제.
対空 砲通常モード。
쭉 가요 쭉.
그리고 모스코는 철갑을 언제 쓰느냐? 그냥 상대방이 백 가면 쓰면 돼요. 그냥 상대방이 백 갔을 때 쓰면 돼. 보면은 그냥 고폭만 써도 돼.
勝利は目前だ。
근데 가끔 각이 잘 맞아가지고 시타가 털리는 경우가 있어.
残りも蹴散らしてくれる わ。
저렇게.
敵巡洋艦を撃沈。
근데 보통 철갑은 백 갔을 때 쓰시면 되고, 전함도 그렇고. 예. 모스크바는 관통력이 너무 좋다 보니까 한 몇 킬로미터냐? 칠 킬로미터인가 구 킬로미터인가 그때부터 야마토 시타 털 수 있으니까. 옆구리 시타, 거기, 거기 팔각타, 팔각 시타. 그냥 순양이 너무 멀리 있다. 그때는 그냥 고폭만 써요. 그리고 헨리같이 부스트, 부스터를 쓰면 빠른 애들은 그냥 리드를 좀만 더 주면 맞출 수가 있어. 저렇게 와리가리 쳐도 왜 안 돼 이거.
うん。戦場に火災が発生。消火を任せる。大丈夫。ナノマテリアルによる修復が完 了 した。
어, 헨리로 자리 잡을 때 조심해야 될 점이 그거야. 너무 많은 곳에 가면 안 돼요. 적당 적당한 곳에 가야 돼. 가봤는데 많다? 바로 빼시고, 잘못 안 빼고 그냥 머리 박고 가만히 그냥 버티고 있으면 죽어.
敵巡洋艦を沈
오류가 뜨냐? 그거 조심해, 조심해 주시면 되고. 예. 디모인처럼 똑같아. 레이더 쓸 때 잘 써주고, 자리 잘 잡고, 주변, 어, 내 앞에 섬이 있는지 없는지 잘 보고, 그리고 너무 많은 곳에 들어가지 마시고. 다 똑같아 이거는. 특히 모스크는 너무 커가지고 뺄 때 힘들어. 음. 만약에 삼불이 났어, 죽어. 사불이 났어, 얘도 죽어. 음.
삼, 삼을 놨다는 거 그냥 집중 포화를 막고 있다는 거예요. 예. 철갑만 떨어지면 어느 정도 살 텐데 보통 죽어. 조심해 주셔야 돼. 무대뽀로 돌격하지 마시고 곧 아군이랑 같이 다니고. 그리고 항모 조심하시고. 항모 조심해야 돼. 너무 커가지고 어, 뇌격 그냥 맞아요. 자, 끝. 다음은 기어링 같은 거 할까?